난방비 고지서 보고 충격받으신 분, 보일러 외출 버튼 누르면 절약된다고 생각하셨나요? 그거 완전 착각이에요. 오늘은 90%가 모르는 난방비 폭탄 잡는 비밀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외출 모드의 배신입니다. 보일러 외출 버튼, 이거 절약 기능 아닙니다. 동파 방지를 위한 최소 가동 모드예요. 집 온도가 8도까지 떨어질 때까지 그냥 기다리는 거죠. 그러다 돌아오면 집이 완전히 식어 있고 다시 데우는데 엄청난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4시간에서 10시간 정도 짧게 외출한다면 외출 대신 예약 모드를 쓰세요. 3시간에 20분씩 가동되게 설정하면 집이 완전히 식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이게 훨씬 이득입니다. 두 번째, 모드 선택의 비밀입니다. 보일러 모드, 실내와 온돌 뭐가 다를까요? 실내 모드는 보일러 센서가 방의 공기 온도만 재는 겁니다. 외풍이 심하면 온도가 낮다고 착각해서 난방을 과도하게 돌려요. 난방비 폭탄의 주범이죠. 반면 온돌 모드는 바닥 및 난방수 온도를 재기 때문에 외부 환경의 영향을 덜 받습니다. 처음에는 난방수 온도를 60도 정도로 빠르게 데운 다음 실내가 훈훈해지면 45도에서 55도 정도로 낮춰서 유지하세요. 특히 외풍 심한 집은 온돌 모드가 난방비 절약의 정답입니다. 세 번째, 온수 설정과 밸브 활용 치트키입니다. 혹시 온수 온도 고로 설정해 두셨나요? 70도로 데워봤자 우리는 결국 찬물 섞어서 40도 정도로 쓰는 거예요. 데우느라 낭비된 가스가 너무 많죠. 온수는 중 또는 40도 이하로 낮추는 게 가장 경제적입니다. 그리고 안 쓰는 방 밸브는 완전히 잠그지 말고 70% 정도만 잠그세요. 난방수가 최소한으로만 흐르게 해서 방이 너무 차가워지는 걸 막는 겁니다. 완전히 잠그면 그 방이 차가운 냉장고처럼 돼서 오히려 옆방의 열을 빼앗아 가거든요. 이때 중요한 포인트, 밸브는 조절해도 보일러 컨트롤러는 절대 끄면 안 돼요. 동파 방지 기능이 꺼져서 배관이 얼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지역난방 쓰시는 분들은요, 보일러 컨트롤러에 외출, 실내, 온돌, 온수 이런 설정 모드가 없죠? 그럼 어떻게 절약할까요? 안 쓰는 방은 다이얼을 완전히 끄지 말고 최소 온도로 설정해서 냉기 흡수를 막아주고 온수는 수도꼭지를 습관적으로 냉수 방향으로 돌려놓으세요. 잠깐 손만 씻어도 난방수를 끌어와 데우는 불필요한 열소비 발생을 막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뽁뽁이나 문풍지, 커튼을 이용해 단열을 강화하고 가습기를 틀어 실내 온도를 높여주세요. 자, 정리할게요. 첫째, 외출 대신 예약 모드. 둘째, 외풍 심하면 온돌 모드. 셋째, 온수는 중으로, 밸브는 70%만. 이때 컨트롤러는 절대 끄지 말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난방비 최소 30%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따뜻하고 알뜰한 겨울 보내시고 더 좋은 생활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